키티로?
전문인가요?
네, 슬리퍼 전문이에요. 꼈어, 꼈어. 나 이것도 뽑겠는데? 신발, 여기는 이런 핑크 키티도 있네요.
이게 지금 쭈글쭈글해.
집게가 돌지만 않으면 꼈어요. 꼈어, 꼈어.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한 방! 대박. 하나 더 가? 이 키티로?
슬리퍼 전문인가요?
네, 슬리퍼 전문이에요.
못 뽑았죠?
<laughs> 여기 있던가.
슬리퍼?
한 방에 걸어서 떨어졌어. 저거 하얀 끈에 걸어가지고. 뭔가 될 것 같더라뇨. 이게 좀 끼기가 애매한데 최대한 걸 수 있는데 걸어야 되거든요. 꼈어. 꼈어. 그렇지. 그대로. 어머?
어?
저쪽에 사이에만 걸면 되겠는데?
여기 가격표 써있어. 200위안.
그거 얼마야? 2만 원?
200위안이면 4만 얼마 아니야?
네, 고무줄 사이에 있죠?
그러니까.
무조건 걸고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이거.
아니,
걸었어. 걸었어.
어?
나이스. 아, 집게가 논다. 근데 이거, 근데 뽑을 수는 있을 것 같아.
난 놓는다 이게.
한 번 더.
근데 얘는 좀 귀엽다.
그죠? 이거 저 있어요. 신고 있어, 지금. 잘 신고 있어. 최대한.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쪽 고무줄에 걸렸을 수도?
되는 거 아니야?
나이스다! <laughs> 4,000원에 키티 2개. 나이스죠?